father i confess that all i have is yours you give and take a w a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말씀 트레이너 말씀 p t 입니다 날마다 PT 받으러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아, 구독자님이 추천해 주신 구절을 암송해 보려고 해요. 아, 여러분들도 어, 나는 이 구절 한번 암송해 보고 싶어요라고 하면은 주저 마시고 댓글로 어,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러면 제가 적절한 때에 모든 분들과 암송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 뭐 특별한 코너라고는 할건 없지만 그래도 아, 여러분들과 상호작용하는 그런 채널이 되고자 제가 지금은 성령님에 관한 구절 시리즈별로 하고 있지만 중간 중간에 언제든. 여러분의 구절을 소개하고 함께 암송하는 시간을 가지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자님께서 추천해 주신 구절은 욥기 1장 21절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말씀일 수도 있는데요. 오늘 함께 영어로 한번 암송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주제는 주시는 분도 거두시는 분도 하나님입니다. 주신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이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라. 욥기 1장 21절 말씀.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시기도 하시고 거두시기도 합니다. 우리는 단지 그분의 선하심과 주권을 신뢰할 뿐입니다. 그분의 생각과 그분의 뜻은 우리의 뜻과 생각보다 훨씬 높습니다. 우리는 그분을 신뢰함으로 나아갑니다. 자, 그러면 영어를 한번 암송해 보도록 할게요. Job chapter 1 verse 21. 자, 요은 어, job이라고 발음하지 않습니다. job이라고 합니다. 어, 스펠링대로 발음하면 job이지만 어, 특별히 성경에서는 job이라고 발음합니다. job chapter 1 verse 21. The Lord gave and the Lord has taken away. blessed be the name of the Lord. 자, the Lord gave. 주님이 주셨습니다. 그리고요. And the Lord has taken away. 자, take away 하면은 어, 뺐다, 거두어들이다라는 뜻이고요. The Lord has taken away. 주님께서 거두셨습니다. Blessed be the name of the Lord. 자, blessed be 하고 목적어가 나오면은 그 사람을 찬양합시다라는 뜻이 됩니다. Blessed be the name of the Lord. 어, 주님의 이름을 다만 송축할지어다라고 요비 고백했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장부터 암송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먼저 읽고 여러분들 큰 소리로 따라했습니다. 시작. The Lord gave and the Lord has taken away. The Lord gave and the Lord has taken away. The Lord gave and the Lord has taken away. He's about your, not doing what 자, Blessed be the name of the Lord. Blessed be the name of the Lord. Blessed be. the name of the lord 자 이제 전체 문장을 저한 목소리로 암송합니다. 2배 읽을 때까지 무한 반복이요. 시작. The Lord gave and the Lord has taken away. Blessed be the name of the Lord. The Lord gave and the Lord has taken away. Blessed be The name of the Lord, the Lord gave, and the Lord has taken away. Blessed be the name of the Lord. The Lord gave, and the Lord has taken away. Blessed be the name of the Lord. Watching, it. Are you ready? The Lord gave. And the Lord has taken away. Blessed be the name of the Lord. The Lord gave, and the Lord has taken away. Blessed be the name of the Lord. The Lord gave, and the Lord has taken away. Blessed be the name of the Lord. 여러분 모든 것에는 때가 있다라고 저희 암송한 거 기억나시죠? 어, 여기 링크 클릭하시면은 다시 암송하실 수 있습니다. 모든 것에는 때가 있습니다. 받을 때가 있고 다시 드릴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그분의 선한 뜻대로 모든 것을 행하십니다. 오늘 구독자님 덕분에 어, 굉장히 귀한 말씀을 묵상하고 암송했습니다. 어, 다른 분들도 나는 이 구절 되게 좋아하는데 함께 영어로 암송해보고 싶어요라고 하면은 아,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러면 제가 적절한 때에, 적절한 때에 골라서 여러분들과 함께 암성하는 기쁨을 누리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주권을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주님은 언제나 선하십니다. God is good all the time, all the time He's good. In Jesus' name, Amen.